안녕하세요. 용인송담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비서로 일하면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중요한 포인트들 중에 특히나 신입생이 알면 좋을 것 같은 주제를 꼽아봤어요. 저의 강연 주제는 영어입니다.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제목에 이렇게 세 번이나 강조를 했어요. 여러분들 모두 초등학교 때부터 해서 적어도 10년 이상씩 공부한 내공이 있으실 텐데 이제 대학생인 여러분은 목표를 다르게 가져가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외우고 풀어서 답안을 적어내는 시험 문제 위주로 공부하셨다면 이제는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회화 능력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겠죠. 특히나 회화 능력은 오랜 시간 동안 목표를 가지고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신입생인 여러분들이 앞으로 2년, 3년 정도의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준비한다면 충분히 원하는 레벨로 끌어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저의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저는 호텔 경영학을 전공하고 삼성에서 임원 비서와 대표이사 비서를 거쳐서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력을 보면 그 사람에 대한 간단한 신상 정보를 알 수는 있지만 어떤 내력을 갖고 있는지는 잘 파악하기 힘들죠. 그러면 자기소개를 좀 다르게 다시 해볼게요. 저에 대해서 주목할 만한 포인트를 세 가지 꼽아봤어요. 저는 10년 정도 회사를 다녔는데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막 4년차 정도 되었을 때 회사가 외국계 기업으로 바뀌었어요. 주주 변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주 점진적으로 업무 범위가 확장되었어요. 외국인 임원 출장 관리라든지 행사 지원과 진행 등등 업무 범위가 좀 글로벌하게 변했습니다. 당연히 외국어 사용 능력이 중요하게 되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외국어 시험 응시 이력이 아주 화려합니다. <laughs> 네, 많죠. 토익, 토익 스피킹, 토플, 텝스, 오픽, OPI 여기까지는 영어 시험이고 JPT, SJPT라고 부르는데 회화 시험, 그리고 JLPT 요 세 가지는 일본어 시험이에요. 중요한 거는 저는 외국어 마스터가 아닙니다. 아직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외국어를 매일 공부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응시 이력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각각의 시험에 어떤 장단점이 있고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또 어떻게 하면 좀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나름의 노하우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외국어 공부를 계속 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여러분보다 조금 먼저 실무에서 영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강연 목차입니다. 간단해요. 영어 공부를 왜 해야 하고, 영어 공인 성적에 어떤 것이 있고 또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제가 했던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비서는 왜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지, 왜 잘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서에게 중요한 역량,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비서직의 종류는 기업이나 기관에 따라 또 직무에 따라 직책에 따라 아주 다양하고 그 안에서도 사실 보스의 스타일에 따라서도 다 달라요. 그런데 어떤 기관에 어떤 상사를 보좌하는 비서인지를 막론하고 중요한 것은 저는 language skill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언어 구사법에는 네 가지가 있죠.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네, 그런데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다른 스킬이 바로 외국어 능력입니다. 자, 그러면 영어를 잘하면 뭐가 좋을까요? 사실 이건 비서뿐만이 아니라 직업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단지 외국계 기업이 아니라 국내 기업을 목표로 하더라도 외국어 능력을 우대하는 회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취업 문이 일단 넓어집니다. 그리고 입사를 한 후에는 제가 겪었던 것처럼 근무 환경이 글로벌하게 변화하거나 아니면 외국어 역량을 인정받아서 업무 범위를 확장할 수가 있어요. 조직 내에서 인정을 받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 인생에 있어서 계속 발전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매일 30분에서 1시간 정도 영어 공부를 지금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성취를 가시화하기 위해서 자꾸 시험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조승연 작가 잘 아시죠? 5개 국어를 유창하게 하는 걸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네, 이분이 Fluent, 영어 유창성의 비밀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인터넷에 있는 정보의 60%가 영어로 되어 있다. 한국어로 된 것은 전체의 0.7%라고 하죠. 회사에서 자료조사를 할 때 구글에 정확한 영어 검색어를 입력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무려 90배나 많은 정보, 그것도 수십 개국에서 10억 명이 실시간으로 올리는 다양한 정보를 접할 수 있다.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러분, 비서로 근무하다 보면 인터넷에서 자료를 서치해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임원이 다음 주에 거래처 사장님께 선물을 하고 싶다고 하세요. 그래서 어떤 선물을 할지 좀 추천해달라고 하셨어요. 생각해보니까 그분은 와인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와인 글라스를 선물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유명한 와인 글라스 브랜드가 뭔지, 보통 가격은 얼마 선인지, 가장 선물할 때 인기 있는 제품이 뭔지 이런 기본적인 정보들을 서치해야겠죠. 그래서 검색 엔진에 이렇게 검색을 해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와인 글라스. 자, 볼게요. 구매 추천, 그리고 와인잔 이미지, 호주 관광청에서 나오는 자료들, 그리고 와인 글라스 이야기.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와인 글라스에 대한 직접적인 정보들은 많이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죠. 자, 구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The most popular wine glasses라고 검색을 했어요. 그랬더니 best rated, best value 이런 식으로 쭉 나와요. Schott Zwiesel, Libbey, Zalto, 그리고 리델 브랜드. 일단 유명한 와인 브랜드들, 와인 글라스 브랜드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전문가들 리뷰, 그리고 여기도 전문가, 소믈리에들이 뽑은 2020년 베스트 와인 글라스 목록, 2021년도 최신 자료들도 있네요. 굉장히 표제어에 적합한 자료들이 리스트로 나와 있습니다. 자, 한국 검색 엔진에서만 이용을 한다면 하나하나 정보를 다 취합해야 하겠죠. 왜 이런 걸까요? 국내 검색 엔진은 특정 글들이 상단에 노출되도록 하는 어떤 알고리즘이 있겠지만 그보다 더 본질적인 이유는 한글로 작성된 양질의 정보가 인터넷에 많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비서로서 자료를 분석하고 가공해서 쓸만한 정보로 만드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려면 유의미한 자료들을 수집하는 능력이 더 중요하겠죠. 영어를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비서는 정보 수집력에 있어서 출발 선상에서부터 이미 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취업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영어 실력을 증명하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공인시험 성적이 가장 객관적이겠죠. 그런데 제가 최근에 대학생들을 만나볼 기회가 있어서 물어보면 의외로 영어 공인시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파트에서는 공인 영어 시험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잘 들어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것으로 선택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어학시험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듣고 읽어서 문제를 푸는 written test와 회화 시험인 speaking test로 크게 나눌 수 있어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토익이 유명하죠. 듣기와 독해 합쳐서 990점 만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로 전략이 명확하게 나와 있고 문제은행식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학원에서 몇 달 동안 특훈을 받으면 상대적으로 단시간 내에 고득점이 가능한 시험이에요.
토플이나 IELTS는 말하기와 쓰기도 들어있긴 한데 이게 다 세트로만 볼 수 있는 시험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written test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이 두 시험 모두 유학이나 이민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 어휘들도 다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취업이 목적이라고 하면 비즈니스 중심의 토익을 많이들 보시죠. 토플은 미국권으로 가실 때, 그리고 IELTS는 영국이나 호주권으로 유학이나 이민 가실 때 많이 봅니다. 텝스는 서울대에서 만든 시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잘 만든 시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인증하는 곳이 많지 않을 수 있어서 본인이 가고 싶은 기관에서 우대를 해준다 하면 한 번쯤 보셔도 좋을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speaking은 회화만 따로 볼 수 있는 시험들을 뽑았는데 오늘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들어가려고 합니다. 회화는 실무 활용력이 높기도 하고 차별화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회화 시험은 첫 번째로 면접관이랑 1대1로 대화하는 인터뷰 방식이랑 컴퓨터에 녹음을 하는 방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OPI랑 OPIC 이름도 비슷하죠? 요 두 개의 시험은 사실 같은 기관에서 보는 시험이에요. 원래 오리지널이 OPI라는 시험이 있었는데 여기다가 컴퓨터 C를 붙여서 OPIC 혹은 OPIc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 두 시험은 시간 안배가 좀 자유로운 편이고 주로 응시자에 대한 질문이 반 이상 나와요. 응시자 본인의 취미나 특기, 주변 사람들, 특별한 경험 이런 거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토익 speaking은 각 질문에 15초, 30초, 1분 이런 식으로 답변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오픽에 비하면 좀 딱딱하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말을 해야 하기 때문에 문법이 좀 중요해요. 그래서 좀 틀에 맞춘 답변이나 암기가 어느 정도 가능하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오픽은 상대적으로 좀 긴 시간 동안 본인이 시간 안배를 해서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유롭고 여유롭게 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네. 자, 외국어는 정확성과 유창성 둘 다 중요한데 굳이 나누자면 오픽은 fluency, 즉 유창성이 중요하고 토익 speaking은 정확성, accuracy가 좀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두 시험의 차이는 사실 인터넷에 워낙 정보가 많기 때문에 클릭 한 번으로 많은 양의 정보를 얻으실 수 있어요. 네이버에서도요. <laughs> 저는 인터넷에 잘 나와 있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면접관과 인터뷰를 하는 OPI 그리고 컴퓨터 녹음 방식인 OPIC 요 두 가지를 다음 장에서 좀 더 자세하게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OPI와 OPIc는 같은 기관에서 진행을 하는 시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둘은 장단점이 완전히 반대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OPI는 시험 전에 신청이 좀 까다롭지만 시험 자체의 진행은 굉장히 스무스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OPIC는 시험 신청은 굉장히 용이해요. 그런데 컴퓨터에 녹음을 해야 되는 방식 자체가 조금 부담이 있어요. 일상 대화랑은 좀 다르기 때문이죠. OPI가 시험 신청이 까다로운 이유는 미국에 있는 면접관이랑 일정을 맞춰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 시차가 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게 조금 까다롭긴 한데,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응시료도 사실 2배에 육박합니다. 좀 비싸죠? 하지만 아주 아주 강력한 장점이 있어요. 바로 소통 방식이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죠. 자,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질문을 잘못 들었을 때 다시 설명해 주실 수 있겠냐고 물어보면 조금 문제를 다른 방식으로 다시 설명을 해줘요. 그리고 질문을 들었을 때 잘 모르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laughs> 이거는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이다. 혹은 경험해보지 않았다. 혹은 아, 이런 내용은 좀 말하기가 불편하다라고 하면 다른 질문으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면접관이 사람이니까요. 반면에 컴퓨터에 녹음하는 OPIC, OPIc 같은 경우는 일방적인 소통이기 때문에 그게 안 되죠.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든 대답을 해야 돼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role play question이 있는데 역할을 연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상황을 주고 연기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당신이 가게에서 물건을 샀는데 문제가 생겼다. 가게에 전화해서 몇 가지 질문을 해봐라. 이런 거예요. 혼자 컴퓨터에 대고 연기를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혼자 상대방까지 상상해가면서 연기를 해야 돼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참 다행이네요. 이런 식으로 혼자 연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OPI에서는 면접관이 사람이잖아요. 롤 플레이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상대역 연기를 해주기 때문에 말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면접관이 대화를 이끌어줘요. 마음이 굉장히 편해요. 진행 방식을 보면 OPI는 대화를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꼬리 물기식 질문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이게 뭐냐면 응시자의 답변을 기반으로 해서 면접관이 그 다음 질문을 이어가요. 예를 들면 취미가 뭔가요? 라고 물었을 때 아, 저는 독서를 좋아합니다. 라고 하면 그럼 좋아하는 작가가 누군지 물어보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작가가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하면 아, 그 작가는 왜 좋아하나요? 추천해 줄 만한 작품이 있나요? 이런 식으로 꼬리물기 질문을 계속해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는 다른 사람이랑 역할을 바꿔가면서 본인이 면접관 역할도 해보고 응시자 역할도 해보고 하면서 인터뷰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OPIc 같은 경우는 학원이 이미 좀 많이 있는데 OPI는 상대적으로 좀 잘 알려져 있지가 않아서 그런지 학원이 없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OPI 시험을 보려고 할 때 상대방 역할이 좀 필요하다 하시면 제가 역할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메일을 제가 알려드릴 텐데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공부 방법이에요. 좋은 영어 공부 방법은 정말 너무너무 많죠. 저도 아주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봤는데 어떤 방법이든지 저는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려고 합니다. 꾸준하게, 즐겁게, 쓸모있게 예요. 자, 첫 번째로 꾸준하게. 회화는 아무리 적어도 하루에 10분이라도 빠지지 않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단기적으로 한 2달 안에 내가 뭘 하겠다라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하셔야겠죠. 그리고 daily basis, 매일매일 하는 거죠. 이와 관련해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무료 어플이 하나 있는데요. 자, 케이크. 많이들 아시는 걸 수도 있어요. 매일매일 유용한 표현들을 휴대폰 알림 모드로 보내주는데 이게 정말 무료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컨텐츠가 풍부해요. 요거 알림을 해두시면 갑자기 아, 덤벙대다가 뭐죠? 이렇게 알림이 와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비디오 클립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clumsy라는 거를 잠깐 까먹었다 하더라도 한 번쯤 상기시켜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어 공부는 새로운 표현을 이렇게 익히면 다른 사람과 대화에서 표현을 활용해 보는 것도 필요하겠죠. 온라인 회화 스터디인 턴챗이라는 게 있어요. 저는 이거 지금 서너 달째 쓰고 있는데 대면 회화 스터디가 불가능한 요즘 팬데믹 상황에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요 안에 스터디 자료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고요. 카메라 사용이 가능한 랩탑만 있으면 됩니다. 원래는 이용요금이 있는데 지금 대학생 2주 무료 플랜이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본인이 흥미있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내용으로 하셔야 해요. 자, 일상회화를 잘하고 싶다면 저는 슈퍼팬이라는 어플 추천드려요. 하루에 한 개의 비디오 클립은 무료이고 유료 플랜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셀럽을 이렇게 표시를 해두면 이분들과 관련된 인터뷰나 미드, 뭐 동영상 클립 같은 게 쭉 뜨거든요. 하루에 한 개 영상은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 영상 자체가 조금 길이가 있는 것도 있고 좀 깊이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 나오는 대사를 외웠는지 이렇게 본인이 스스로 체크해 볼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저는 마음에 드는 동영상 클립 있으면 거의 대사 쉐도잉 하면서 외우다시피 해요. 좋아하는 배우나 좋아하는 인터뷰 내용 같은 걸 기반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재밌게 할 수 있는 요소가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툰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네, We Bare Bears라고 일상 회화를 그대로 옮겨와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듣고 익히기에 부담이 없어요. 재미는 기본입니다. 네, 좋아하는 웹툰, 아, 좋아하는 카툰을 기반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시사에 관심이 있다면 CNN 같은 뉴스 프로그램도 좋겠죠. 꾸준히 하려면 일단 즐겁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쓸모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재밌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하더라도 실생활에서 써먹을 수 있는 걸 내용으로 하셔야겠죠. 제가 초보자들한테 공상과학 영화나 판타지 내용 같은 컨텐츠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마법 주문을 막 외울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어떤 표현을 익히면 이걸 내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을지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자, 요거는 저의 실제 에버노트 페이지인데요. 매일매일 새로운 표현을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look through라는 표현을 오늘 새로 추가를 했다 하면 사실 look through에는 뜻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예문들을 이렇게 쭉 적어 놓고 오른쪽에다가 그 뜻을 각 문장에 해당하는 뜻을 적어서 익힌 다음에 요걸 리뷰를 할 때는 요걸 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한글만 적어 놓고 영어로 유추를 해본다든지 아니면 영어로 된 것을 보고 여기서 쓰인 look through의 뜻을 상기를 시켜본다든지 하는 거죠. 그래서 I'm looking through my email 이라고 하면 나 지금 이메일 대충 훑어보고 있어. 이렇게 한번 제대로 외웠는지 제대로 익혔는지 확인을 해보는 거죠. 요 작업을 매일매일 하면서 저는 한 3일치를 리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오늘 새로운 표현들을 적어놓고 어제 그저께 내용들을 같이 한 번씩 다시금 확인을 해보는 거죠. 그렇게 하면 표현들을 기본적으로 세 번 정도는 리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계속해서 쌓아가요, 내용을. 그래서 영작을 해야 될 때 필요한 표현을 잘 모르겠다 하면은 에버노트의 그 검색 기능, through만 검색을 하면 요게 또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게 뭐 나중에는 저의 보물단지가 되더라고요. 네, 이 과정을 통해서 인풋을 어떻게 꺼내 쓸 수 있는지 아웃풋으로 꺼내 쓰는 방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OPI에 응시하고 싶은데 정보나 전략이 궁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오늘 시간이 좀 부족해서 못해드렸는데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저 이메일들 수강생들을 위해서 열어놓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